아, 신부 송가인과 그녀의 연인, 사랑 가득한 결혼식의 주인공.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 드디어 인생의 반쪽을 만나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렸다. 아, 오랜 시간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그녀의 결혼 소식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하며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다. 특히 송가인의 연인으로 밝혀진 신랑은 그녀와의 깊은 사랑과 믿음을 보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관심을 끌고 있다. 우아함의 절정. 결혼식 당일 송가인은 전통미와 현대미를 모두 아우르는 웨딩드레스를 입고 등장해 하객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그녀의 화사한 미소와 단아한 분위기는 신부로서의 매력을 한층 돋보이게 했다. 특히 손을 꼭 잡고 그녀를 응시하는 신랑의 따뜻한 눈빛은 두 사람의 진한 사랑을 엿볼 수 있게 했다. 송가인은 결혼 소감을 통해 가장 소중한 사람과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어 행복하다. 많은 축하와 응원을 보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팬들에게도 감사를 전했다. 그녀의 연인, 든든한 반쪽. 송가인의 연인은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인물은 아니지만 그녀가 여러 인터뷰에서 언급했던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사람의 모습과 일치한다고 한다. 두 사람은 오랜 기간 동안 서로를 알아가며 신뢰와 사랑을 쌓아왔고 그 결실로 결혼이라는 아름다운 결정을 내렸다. 결혼식장에서 신랑은 송가인의 손을 놓지 않고 든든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그녀를 향한 애정 어린 시선은 하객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만들었다. 또한 그는 송가인의 음악 활동에 대해 깊은 이해와 지지를 보내는 것으로 알려져 두 사람의 조화로운 관계를 보여준다. 팬들과 함께한 행복한 순간. 결혼식은 가족과 지인들뿐만 아니라 송가인을 오랫동안 응원해온 팬들에게도 큰 의미가 있는 날이었다. 그녀의 팬들은 언제나 행복하세요. 송블리, 송가인 애칭, 결혼 축하드려요. 두 분 정말 잘 어울려요 등 진심 어린 축하 메시지를 쏟아내며 그녀의 앞날을 응원했다. 새로운 시작, 그리고 밝은 미래. 송가인의 결혼은 그녀의 인생에 있어 새로운 출발점이다. 이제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하는 새로운 여정을 시작한 그녀는 음악적 열정을 이어가는 동시에 개인적인 행복 또한 누릴 것으로 기대된다. 송가인은 앞으로도 가수로서의 모습뿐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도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겠다는 다짐을 밝혔다. 그녀의 연인과 함께하는 미래가 어떤 모습으로 채워질지, 그리고 그녀가 앞으로도 팬들에게 어떤 감동을 전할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신부 송가인과 그녀의 연인이 만들어낸 꿈 같은 결혼식은 두 사람의 사랑과 행복을 세상에 전하는 아름다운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